엘지룸앤티비로 집안의 엔터테인먼트 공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 이십칠 인치 크기의 이 스마트 티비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화질로 어떤 공간에서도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세대 신모델로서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바로 즐기며 미러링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스마트한 라이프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휴대가 간편한 캠핑 티비로 활용 가능하며 리모컨 하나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편리함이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전기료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하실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 집안은 물론 야외에서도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선사하는 이 제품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